중학교 삼 학년 YBM송 칠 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과 본문의 제목은 Hidden Holes로서 숨겨진 구멍들이란 뜻입니다. 칠 과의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idden holes. Think about a hole that you have seen recently. 어, 우리가 구멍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고 명령문으로 문장을 시작하고 있죠. 그런데 어떠한 구멍이냐면 당신이 최근에 본 구멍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이때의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고요. that부터 recently까지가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로서 이 앞에 있는 선행사인 a hole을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때 that은 which로도 바꿀 수 있겠습니다. 또 you have seen 이라고 하면 현재 완료잖아요. 그래서 have나 has plus pp, 지금 주어가 you니까 have 피피가 왔고요. 해석을 해보면 최근에 어, 해본 적이 있느냐라는 표현이니까 경험용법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Was it a good hole or a bad hole? 어, 그것이 이때 it은 위에서 언급한 당신이 최근에 본 구멍을 말하겠죠. 그것이 좋은 구멍이었습니까? 아니면 나쁜 것이었습니까? If it was a hole in your socks, it was bad. 만약에 그것이 당신의 어, 양말에 난 구멍이라면 그것은 나쁜 것이겠죠. 이때 if는요, 조건절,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봐주셔야겠습니다. 우리가 메인 문법이 어, 지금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어, 이때 if가 가정법을 이끄는 접속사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비동사를 잘 보면 was라고 나와 있습니다. 만약 가정법이라면 were이라고 쓰였겠죠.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조건절이라는 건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것이 만약 당신의 양말에 있는 구멍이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어, 조건절이면서 그냥 과거 시제를 사용해 줄 수 있다라는 것 꼭 구분을 해 주시고요. 다음 문장을 보시면 If it was a hole in your shirt for a button, it was good 이라고 해서 이때 if 역시도 조건절 접속사 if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어, 이때 was를 보시고 이것이 가정법 과거가 아니구나, 조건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만약 그것이 당신의 셔츠의 이 단추를 위한 구멍이라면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때 for는 뭐뭐를 위한이라는 어, 전치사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There are holes everywhere. 어, 어디에나 구멍들은 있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어, 이 페이지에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 맨, 문장의 맨 처음에 쓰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때 that을 which로 바꿀 수 있는 것, that부터 recently까지가 앞에 있는 명사인 a hole을 수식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메인 문법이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이때 if는 어, 조건절로 쓰였기 때문에 좀 구별을 해주시는 부분도 함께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Some are so small you may not even notice them. 어, 몇몇의 것들은 너무나 작아서 당신은 아마 그것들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때의 so 뒤에는 that이 지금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so 형용사 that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몇몇의 구멍들은 너무나 작아서 당신이 어, 인지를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They are all well hidden. 그들은 모두 잘 숨겨져 있습니다. 이때의 are hidden이 수동태로서 비동사 플러스 pp 잘 쓰였죠. But many of these small holes are very important and make your life safe. 그러나 어, 이러한 뭐 작은 구멍들 중에서 많은 것들은 are, are이 진짜 동사죠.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당신의 삶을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make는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의 형용사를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해석은 당신의 삶을 안전하게 만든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ake a pen, 어, 펜을 꺼내라. Look at it carefully. 그리고 그것을 이때 it은 a pen이 되겠죠? 그 펜을 어, 자세히 쳐다보세요. Do you see a small hole in the cap? 어, 당신은 그 뚜껑에 있는 작은 구멍이 보이십니까? Do you know why it is there? 당신은 그것이 왜 거기에 있는지 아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때 why it is there이 간접 의문문으로 쓰였습니다. 즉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갖고 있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과 직접 의문문을 비교해 봤을 때 직접 의문문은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여서 why is it there? 이렇게 물어볼 텐데 그 문장이 지금 do you know? 뭐뭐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라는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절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 되는 거고 어, 순서가 의문사, 주어, 동사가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The hole in a pen cap can help save lives. 어, 그 펜 뚜껑에 있는 구멍이 어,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어, 이때의 help save 같은 경우는 우리가 help라는 동사는 준사역 동사니까 어, 뒤에 to 부정사를 가지고 오기도 하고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정사를 가지고 오기도 하잖아요. 즉 help save를 help to save라고 보셔도 괜찮고요. 어, 무엇 하는 것을 돕다라는 뜻이니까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첫 번째 문장이 우리가 메인 문법이 so that 구문인데 지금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가 들어온 부분이라서 해석이 전혀 달라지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런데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그러한 문장이므로 이 부분을 좀 꼼꼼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오형식이 사용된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형태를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간접 의문문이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절로 들어온 why it is there에서 어순을 한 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People, especially children. 사람들은, 특히 아이들은 often put small things like pen caps in their mouths. 어, 종종 작은 것들을 그들의 입 안에 넣곤 합니다. 그런데 어떠한 작은 것들이냐면 이 펜 뚜껑과도 같은 작은 것들을 입 안에 넣는 거죠. Sometimes, 때때로 they even swallow them. 어, 그들은 심지어 그것들을 삼키기도 합니다. 이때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위에서 언급한 small things like pen caps. 어, 이 펜 뚜껑과 같이 작은 것들이 되겠습니다. This can stop their breathing and cause death. 이것이 그들의 호흡을 멈출 수 있고요. 그리고 죽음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stop은 stop 뒤에 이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죠. 그래서 their breathing에서 그들의 호흡이라고 보셔도 되고, 원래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으로 들어오니까 아, 누가 숨을 쉬는 거냐? 그들이 숨을 쉬는 거니까 어, 그들의 호흡 이렇게 보셔도 괜찮겠죠? 그리고 cause death라고 해서 앞에 이 can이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해서 지금 동사 원형이 병렬 구조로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A famous pen company started putting a small hole in their pen caps. 유명한 펜 회사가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시작했냐면 그들의 펜 뚜껑에 작은 구멍을 넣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start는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동사이므로 started putting 이라고 쓰셔도 괜찮고요. started to put 이라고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The hole in the cap lets air pass through and has saved lives. 이 뚜껑에 있는 구멍은 lets air pass through니까 공기가 통하게 해준다 라는 말이겠습니다. let은 허락하다 라는 사역동사, 그리고 목적어는 air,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인 동사 원형이 오는데 이때 pass가 왔습니다. 즉 공기로 하여금 통하게 해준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has saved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많은 생명들을 구해왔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때 and라는 접속사가 있고 동사의 병렬 구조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수일치가 되겠습니다. 즉 주어가 the hole, 구멍이니까 let 이것도 지금 단수 동사로 써주셨고요. 그리고 and 뒤에 has도 단수 동사로 써주었습니다. 수일치에 신경을 한번 써주시고, 그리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많은 삶을 구해온 거니까 현재 완료 시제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용법을 따지면 결과용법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마지막 문장에서 오형식이 쓰였고, 그리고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것, 그리고 and라는 접속사를 두고 지금 어, 단수 동사, 단수 동사가 수일치 되어 있다라는 것, 그리고 현재 완료가 결과용법으로 쓰인 것까지 다양한 문법사항을 함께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If you look around, you will see other holes that play a helpful role in your life. 어, 만약 당신이 주변을 둘러보면 이란 말이죠. 이때 if는 조건절 접속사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이고요. Look around는 둘러보다 라는 뜻이죠. 이때의 조건절 역시도 어, 가정법 if와 구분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구별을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동사의 시제를 보시는 건데요. 이때 동사의 시제가 단순 현재 시제가 쓰였습니다. 보통 우리가 조건절에서는 단순 현재 시제를 쓴다. 그리고 그것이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이유는 조건은 변하면 안 되니까요. 이 조건이 변한다면 이 주절에 있는 문장도 성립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단순 현재 시제를 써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당신의 주변을 둘러본다면, 이러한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당신은 아마 많은 다른 구멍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떠한 구멍들이냐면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멍들입니다. 이때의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로서 that부터 life까지가 주격관계대명사 절을 이끌고 그리고 other holes라는 선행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주의하실 것, 주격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엔 동사가 올 것이고 이 선행사와 동사 간의 수일치를 잘 매칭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play a role 하면은 어떠한 역할을 하다인데 여기 helpful이라는 표현이 들어갔으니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If you have ever cooked anything in a pot with a lid. 어, 이때의 if도 역시 조건절의 if로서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어, 뚜껑이 있는 어떤 냄비에서 무엇이라도 요리를 해본 경험이 있다면 이란 뜻이겠죠. 이때 have ever cooked를 보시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것이라도 요리를 해본 적이 있느냐라고 경험을 묻고 있죠. 그래서 경험 용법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anything in a pot with a lid. 우리가 a pot with a lid는 뚜껑이 있는 냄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erhaps you notice a small hole in the lid. 아마도 당신은 이 뚜껑에 있는 작은 구멍을 눈치챘을 겁니다. 알아차렸을 겁니다. This hole too is there for safety. 이 구멍 역시도 안전을 위해 거기에 존재합니다. 이때의 too는 역시란 뜻이고요. 긍정문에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either를 쓴다면 뜻은 역시라는 뜻으로 동일하겠으나 either는 부정문에서 쓴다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일단 조건절 if가 쓰인 두 문장 어, 가정법 과거와 구분을 해주시고요. 구분을 하는 방법은 동사의 시제를 확인해 보는 것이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또 other holes that 이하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절이 잘 쓰였고요. 그리고 수일치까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 어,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현재 완료가 사용되었으니까 용법을 구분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When cooking something in a pot with a lid. 어, 우리가 뚜껑이 있는 냄비에서 무언가를 요리를 할 때 라는 말이죠. The pressure inside the pot, 그 냄비 안에 있는 압력이 builds up, 올라가게 됩니다. 어, 이때 when부터 lid까지가 지금 분사 구문으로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분사 구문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분사 구문이라는 건 원래 부사절이 있고 주절이 있는 문장에서 부사절을 이끄는 부사절 접속사가 문장에서 없어도 해석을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접속사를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주어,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를 비교해 봤을 때 주어가 동일하면 두 번 써줄 필요가 없으니까 또 주어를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동사, 동사의 시제가 일치하는 경우 동사의 원형에 ing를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들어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살펴보시면 일단 접속사는 살아있고요. 그러니까 원래의 접속사는 when이었겠죠. 그런데 사라진 주어를 추측을 해봤을 때 주절의 주어는 the pressure입니다. 그런데 부사절의 주어가 the pressure인 것 같지는 않아요. 부사절의 주어는 you가 되겠죠. You. 그리고 동사는 어, 현재 시제니까 cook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의 주어는 어떻게 생략이 되었지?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지만 이때는 주어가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 즉 일반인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불필요하다라고 생략을 해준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ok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when cooking something in a pot with a lid 이렇게 문장이 변형이 된 거겠죠. 그리고 지금 동사를 보시면 builds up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어, builds up은 점점 커지다 라는 뜻이고요. 주어 동사의 수일치가 필요하므로 the pressure, 압력은 세지 못한다. 그래서 builds의 s 잘 붙여주었습니다. The water inside would quickly boil over if the lid did not.